근데 이 형아 단명사주예요.
왜요?
나쁜 마음 먹으면 안 돼요. 죽어버릴까 이래볼까 저래볼까 군이군도 많이 했던 형아예요. 괴로워가지고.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 있잖아요. 악플 좀 달지 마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말 한마디에 사람을 죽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꼭 해주세요. <laughs> 알았죠? 꼭 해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지금 11월이어가지고 진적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뭐죠 그게 진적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잔치 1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1년 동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정이라고 하면 저 잘 되게 도와주세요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뭐냐면 저희가 이제 진정날 수양자손들, 명다리 올린 자손들 명다리도 다 같이 나가고요. 그리고 신도님들 카드가 있어요. 그 카드 이렇게 해서 들고 다 나가요. 들고 나가서 굿하면서 그분들 한 가정 한 가정 다 제수 넣어드리고요. 학업자는 학업 성취하게 해달라고 그러고, 영업자는 영업으로 물리게 해달라고 그러고, 사업자는 사업으로 다 대성불 시켜달라고 하고, 병든 자는 병든 쾌차하게 해달라고 빌어주고, 수명장수 빌고, 뭐 이런 식으로 다 빌어드려요. 빌어드려서 벼락신당으로다가 문 열고 들어오시는 신도님 가족들마다 다 열어달라고 도와달라고 대표로서 제가 진정맞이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만성수님, 만신령님 동청해가지고 거리거리하고 선악문 열고 산신문 열고 용신문 열고 다 문을 열어요. 그래서 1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1년 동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신도님들이 그날 다 모이세요. 다는 못 오시죠. 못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오시는 분들은 오세요. 오셔가지고 밥 한 숟가락 같이 뜨고 얘기하고 울고 웃고 우리 그때 그랬잖아 그런 세월 지나간 얘기들을 해가면서 그런 시간 보내는 재미나게 잔치예요. 그냥 말 그대로. 다 들어오세요. 11월 2일 날 세종 장군구 땅에서 합니다. 그래서 그날 밥 맛있는 거 와요.
아무나 그럼 가도 되는 건가요?
아무나 오셔도 돼요. 동참비 있나요? 없습니다. 작두 타고 내려와서 오히려 선물 줘요. 선물 받아가세요.
선생님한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맞습니다.
<laughs>
<laughs> 불러드릴게요. 젊은 분이세요. 10월 9일.
이분 올해 대박났네.
이씨 남자예요.
이래. 혼자예요, 이분은.
네.
기사생이 웃습니다. 스타리시다, 조아리생이시다, 이씨는 자손나비가 웃습니다. 올해 대박났네. 작년부터 시작이거든요. 올해 빛을 굉장히 많이 보라 그랬고요. 낙이 들어왔다가 고생을 했다가 낙이 다시 들어온 형국이에요. 근데 이 낙바람이요, 올해 들어와 있는 이 낙이 굉장히 좋아요. 이분한테 작년 올해 들어와 있는 게 내년에도 좋고 내후년에도 좋습니다. 승승장구에서 위로 솟구치는 내후년이고, 만인간한테 정말로 칭송받고 박수 갈채받고 빨간 레드카펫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분이에요. 이분이. 후광이요, 굉장히 크고 굉장히 넓게 비춰져요.
대박이네요, 대박.
네, 말 그대로 대박이 이분한테 로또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이듬해 3년 뒤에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마음적으로 환란이 조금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신적으로 환란이 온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잘못하면 주춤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을 만날 때 사람을 누군가를 대해서 처음을 만나거나 뭔가를 시도를 해야 된다 싶으면 저희네 같은 이한테 물어보고 조금 확인을 하고 조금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적으로는 다방면은 거의 다 좋습니다. 전체적인 운기가 나쁜 게 전혀 없어요. 건강상의 문제도 크게 들어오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거는 있어요. 나이를 들고 가면 갈수록 이 척추 뼈하고요, 요 뇌혈관 질환 이런 쪽 관리 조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분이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한다고 하면요, 무거운 거 역도 같은 거 이런 거 드는 거 있죠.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허리가 나가요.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 뭐 이분이 무조건 좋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뭐 결혼운이나 이런 거는 또 없을까요?
지금 안 들어와요.
연애운도 없고
아니요, 연애운은 들어와요. 내년에.
결혼할 때는 아직 멀었고.
네, 조금 더 늦게 가다가 미우새 나오세요. <laughs> 나는 솔로 미우새 뭐 이러면 차라리 근데 나오세요. 근데 이분이 외로울 틈이 없어요.
너무 바빠서.
바빠요. 네, 굉장히 바쁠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잘 나가다가 주춤했다가 다시 또 잘 나가고 있다고 지금. 근데 이 잘 나갔을 때보다 지금의 잘 나감이 더 높아요. 볼 것도 없어 이분은.
이분은 그러면 뭐 하시는 분 같으세요, 선생님?
한 가지를 갖고 계신 것 같지는 않은데 두 가지 기능 재주를 조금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분이. 근데 조금 방향을 돌리신 것 같아요.
아저씨 요거에서 요걸로 돌렸죠?
그러면은 어느 쪽이 잘 되는 걸까요, 선생님?
지금 하고 있는 거.
지금 하고 있는 거.
응.
지금 하고 있는 거 계속 하셔야겠네요.
네.
아니 갑자기 오셨네요.
네.
그렇게 오라고 할 땐 안 오다가 또 아, 옆에 계신 부끄러움이 많으신가?
나도 이쁜 여자 보면 조금 쑥스럽거든요. 우리 집에 간만에 이쁜 누나야 왔거든요.
아, 평소에는 많이 안 오나 봐요. <laughs>
평소에는 엄마 애들이 와요.
아, 그러면은 좀 젊은 이쁜 분도 우리 동자님 많이 좋아하시나 보네요.
겁나게 좋아요. 저. 나도 동자도 남자요.
젊은 분들 많이 오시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요.
부끄러우세요?
네. 엄마 애들 많이 오세요. 아빠하고. 저기 이쁜 누나 오면 좀 쑥스러워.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잘 세죠. 10까지 셀 수 있어요. <laughs>
그럼 우리 동자님 뭐 얘기해 주러 오신 거예요, 지금? 엄마 점 보는 거 도와주러 온 거예요? 아니면 언니 이뻐가지고 오신 거예요?
이뻐갖고. 아저씨 너가 이뻐서 오진 않았잖아요, 나가.
제가 좋아하잖아요.
근데요, 그러기도 하고요. 내가 이 아저씨 얘기해 주려고요. 이 아저씨 점 있어요? 얼굴에. 점 빼면 안 돼요. 이 아저씨 그 점 빼면요, 없어져요, 매력이.
점은 절대로 빼면 안 된다.
네. 그 점 빼면요, 인기가 폭 떨어져요. 그 점이요, 복점이에요.
그리고 또 뭐 이분은 다른 건 없을까요?
장가가면 안 돼요, 지금. 근데 누구랑 연애한다고 나올 거예요. TV에 뽕뽕이로.
언제?
내년 3, 4월 지나면 붕. 썸이 좀 있어요.
지금
네, 나도 썸 알아요.
되게 많이 하신다. 나이가 많으셔서 그런가 우리 동자.
4살이에요. 작년에도 4살, 재작년에도 4살, 내년에도 4살, 지금도 4살. 엄마 신 받을 때도 4살.
썸도 하세요?
썸 왜 몰라요? 썸하고 쌈하고 다 알아요, 나도. 듣는 귀동냥이 있는데. 나도 다 들을 거 들어요. 볼 거 다 보고.
아,
우리 엄마랑 우리 아버지는요, 쌈이에요. 쌈. 저 이분 누나는 썸이에요. 아저씨 너도 쌈이죠? 다 알아요, 그런 거.
맞습니다. 아니 진짜 결혼 안 했는데 어떻게 딱 보고 아시네.
저긴 썸이에요. 이 형아 더 궁금한 거 있어요? 근데 이 형아 단명사주예요.
내년에 왜요?
나쁜 마음 먹으면 안 돼요. 왜냐면요, 형아가요 되게요 센 거 같은데요, 센 사람이 아니에요. 죽어버릴까 이래볼까 저래볼까 군이군도 많이 했던 형아예요. 괴로워가지고. 근데 주위에서 누가 죽었다 소식 들으면 막 이게 내려앉아요.
감성이 되게 많으신가 보네요.
풍부해요. 아저씨 T예요, F예요?
저는 예.
T죠? 그냥 봐도 T예요. 홍아는 F예요.
아, F.
나도 T도 알고 F도 알아요.
역시 똑똑하셔.
응. 누나, 너는 F죠? 어우, F라고 해요. T는 조금 무서워요.
이분이 좀 나중에 목표가 있다고 하셨거든요. 디너쇼 같은 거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아, 할 수 있어요.
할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빨간 레드카펫에 올라간다고. 100% 할 거예요. 왜냐면요, 마음 먹고 뜻 먹은 대로요 하려고요 굉장히 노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 스캔들 나는 분하고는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네. 아니요? 9개월요.
아, 9개월.
네.
올해는 못 가시는군요.
네, 제 짝이 아니에요. 구설만 한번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구설 안 타고 방송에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거. 꼴랑 9개월 가고 끝나는데 그거 뭐 방송 타가지고 쪽팔리. 안 좋은 거 얘기하는 건요, 피해서 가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들키지 말으라고.
이분이 지금 어디 이 TV에 나오는 게 있거든요. 이분 어떻게 그걸로 뭐 상 같은 것도 탈 수 있을까요, 올해?
네, 탈 수 있어요. 하반기부터 되게 좋다고 그랬잖아요. 레드카펫 또 올라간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디너쇼도 디너쇼고요. 위로 이제 상 받으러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분이. 받을 겁니다. 분명히. 뭐를 하나 딱 손에 쥘 거예요. 이분이.
아, 내가 너무 많이 물어봤나 봐요. 동자님 그냥 가버리셨네.
가라고 그랬어요. <laughs> 뺐어요. 빨리 나가라고. <laughs> 정신없다고.
네.
뭔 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고.
이분은 선생님 진짜 모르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2PM이라고 아세요?
몰라요.
보이그룹인데 2PM 출신의 배우예요. 이준호 씨.
이준호? 내가 아는 이준호 씨는 개그맨 <laughs> 이준호 씨밖에 몰라.
아, 요새 드라마 태풍상사라고 거기 주인공으로 나오시는 분인데, 네.
태풍이? 아, 여기 점인, 아, 그래서 아까 동자가 점 빼면 안 된다고 한 게 점인양 물어본 게 이 점이 그 사람이야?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깜짝 놀란 거예요. 점 얘기해가지고.
더 무서워요. 등짝에 빨간 점 있죠라고까지 얘기 우리 동자는. <laughs>
이분은 뭐 더 얘기해주고 싶으신 건 없으세요?
그거까지예요.
네.
그냥 분명히 올해는 굉장히 좋다라는 거, 하반기에 레드카펫에서 올라간다는 거, 레드카펫이 한 번에서 끝나지가 않고 본인이 맘먹고 뜻먹은 대로 이루어져서 끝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 대신에 이분이 심성이 되게 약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 있잖아요. 악플 좀 달지 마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말 한마디에 사람을 죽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laughs> 감정적인 게 되게 많이 들어가요. 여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 한마디 이렇게 툭 그냥 던져서 막 던지는 말들이에요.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쑤시개로 그냥 한번 콕 찔렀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분은요, 비수나를 갖다 맞은 거랑 똑같아요. 그 정도로 세게 이게 강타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 이쁘게 해주세요. 뭐가 어쩌니 저쩌니 하지 말고. 저도요. 저한테도요. <laughs> 이분도 F 나도 F거든요. <laughs>
이분 그럼 결혼 잘해야겠네요.
여자분을 만나기는 하는데 내년에 들어서긴 하거든요. 인연법이 들어서는데 인연법이 되게 짧아요. 그래서 이제 아까 저희 애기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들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만약에 제 거 영상 보신다고 하면 정말로 들키지 마시고 <laughs> 어디에 찍히지 마시고 9개월 이쁘게 만나다가 그냥 쪽내시고 그 다음에 만나시는 분이 결혼 후에 혼사줄이 들었습니다. 그분은 뭐 들켜도 되죠. 이제 그 두 번째 분은. 그때 오픈하세요. 잘 버티셨다가 이준호 씨 아셨죠?
두 번째 분을 만나시길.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